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할 때 이런 말이 있네요. 자, 이번에는 문자가 두 개. 모든 실수 x랑 y에 대하여. 어, 지금까지 무, 문자 하나 가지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랬는데 지금 둘 다네. 이거에 대하여 어떤 식이 성립한다 했냐면 ax 플러스 y, bx 마이너스 y 그 다음 플러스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y에 플러스 c가 성립할 때 얘가 성립. 자, 여기 한번 잘 생각해봐. 자, 봐봐. 네, 이거 식이 딱 복잡하니까 이렇게 할게. 문제를 바꿔볼게. 자, x, ax, large by, large c는 영이라는 이 식이 하나 있었다고 치자. 그러면 여기에 x, y 자리에 모든 실수 x, y에 대하여 얘가 다 영이래. 그러려면 요 a랑 b랑 c 요 숫자들, a, 이 문자들 a, b, c 값은 무엇이어야 될까? 이런 생각이야. 알았지? 음. x에다가 일 넣어도 영을 넣어도 백을 넣어도 y에다가 무엇을 넣어도 다 이게 영이어야 된대. 그러면 이게 a, b, c가 뭐여야 될까? 한번 해볼게. 그러면 x, y에다가 영, 영 집어넣어도 뭘 넣어도 된다며. 영, 영 집어넣어도 영이어야 되지? 그러면 영, 영 집어넣었더니 c는 뭐야? 영이어야 돼. 그치? 이런 식이 모든 x, y에 대하여 다 성립하려면 c는 영이어야 돼. 그치? 그 다음 c가 영이니까 없애주고, 음, 없애주고 이번에는 x에 영, y에는 일 집어넣어 볼 거예요. 뭘 넣어도 다 된댔으니까 영, 일 집어넣으면은 b는 영 이렇게 b도 영이어야 돼. 반대로 영, 일 집어넣으면은 a가 뭐여야 돼? 영이어야 돼. 그러니까 이런 문구가 나오면은 여기 나온 a, b, c 자리가 다 영이어야 된다는 소리지. 그치? 자, 거기에 추가로 자, 이 문구가 말하는 바는 얘가 바로 항등식이라는 소리야. 항등식이고 여기 주인공 문자 x, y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 x, y에 대해서 뭘 해야 된다 그랬어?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랬어. 자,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이 복잡한 식을 먼저 주인공 문자인 x, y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주는 거야. 자, 얘를 우선 그래 한번 전개를 해놓을게. ax 플러스 ay bx 마이너스 by 플러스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c.
자, 여기 이제 x랑 y에 관해서 내림차순 할 거야. 그러면 무슨 x, 무슨 y, 나머지 상수항 자리들은 x, y 없는 애들은 여기다 다 몰아놓고 이런 꼴로 바꿔놔야 되죠. 그래서 x 들은 놈 하나, 둘, 그리고 여기 삼, 이항 하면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삼 x 이렇게 되지. 그 다음 y 들은 거 a 마이너스 b 이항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상수항 부분 사, c 넘어와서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정리를 했다. 방금 우리가 요 자리가 뭐여야 된다 했어? 영이어야 된다 했어. 그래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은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됐어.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돼. 한번 쓸게. c는 뭐? 사여야 돼. 자, 얘네들 세 개씩 가지고 A, B, C를 구할 수 있다 이거야. 자, 위에 있는 두 식을 있잖아. 변변히 더해줄 거예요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네. A 값은 일이다. A에다 일을 이제 집어넣어봤네. 여기 일 집어넣네. 마이너스 이 되니까 넘어가서 B는 이네. 그렇게 해서 A, B, C 값을 구해주는 겁니다. 오케이? 자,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런 문구가 나오면 주인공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고 그 정리한 요 앞에 계수들이 다 우변이 영이니까 요 계수들이 다 영이어야 된다는 식을 쓴 다음에 풀어주면 되는 거야. 알았지?